전화를 받을 때도 편리하고 노래를 멈추고 다음 곡 재생할 때도 편리하고, 여러분들이 개봉기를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 앞으로도 전자제품 개봉기를 가성비 좋은 게 있으면 많이 추천해드리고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는 에이블팟으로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화도 되고 노래도 들을 수 있고, 그 다음에 헤드, 뭐 이어폰, 마이크, 블루투스. 어, 제가 에어팟 리뷰를 한번 본 적이 있었는데 <laughs> 그 박스하고 되게 비슷한 것 같아요. 자, 열면은 바로 에이블팟 본체가 있어요. 비닐에 쌓여서 받네요. 자, 한번 꺼내볼게요. 자, 보시면 크기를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. 뭐 딱 한 손에 잡히고 무게도 엄청 가볍네요. 치실통 같아요. 되게 치실통 딱 꺼내가지고 으 하고 딱. 이건 뭐 케이스 버리고, 여기 기본으로 뭐 따로 실리콘 케이스 주문을 안 해도 기본으로 하얀색 실리콘 케이스가 옵니다. 그 다음에는 네, 이거 이렇게 목에 걸어서, 이게 무선이어서 어, 이거 설마 잃어버리면 오늘 엄마 등짝 스매싱인가? 자, 그런 분들을 위해서 여기 이어폰 꼬다리를 매달고 이렇게 끼면서 다닐 수 있는 거예요. 자, 하지만 저는 이거 안 쓰고요. 자, 그 다음에 충전기예요. 충전기. 케이스에 이렇게 딱 달 수 있는 고리가 있고요. 하지만 저도 이건 안 쓸 거예요. 네, 이렇게 열면 에이블팟 유닛이 있는데 이게 네, 다 꺼내볼게요. 딱 요만해요. 거기 인터넷에서 삼 그램이라고 나왔는데 진짜 무게가 안 느껴질 정도로 엄청나게 가벼워요. 이렇게 보시면 충전 케이스예요. 어, 원래 에어팟은 이렇게 자석이 있어요. 자석이 붙어있는데 에이블팟도 똑같이 자석이 있어요. 근데 에어팟, 에이블팟을 제외하고는 네, 그냥 다 떨어지는 걸로 알고 있어요. 뒷면에 경첩 같은 것도 에어팟이랑 상당히 비슷하게 생겼어요. 그 다음에 여기 충전 버튼 있고요. 이걸 눌러주면 이렇게 파란색, 빨간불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? 다시 버튼 한번 눌러주면 충전이 중지가 됩니다. 제 귀에 맞는지 껴볼게요, 제가. 이게 되게 장시간 착용해도 무리가 없다고 했는데 제가 한번 껴보겠습니다. 오, 어때요? 자, 어때요? 제가 원래 이런 콩나물 이어폰은 귀에 잘 안 맞거든요? 근데 이거 신기하게 되게 잘 들어가네요. 여기 다기능 버튼 두 개 있죠? 이거 두 개를 동시에 눌러주세요.
네, 두 개끼리 다 켜주면 얘 둘이 알아서 페어링을 시켜줘요. 그 다음에 이제 핸드폰에 등록을 해주면 돼요. 보세요. 여기 기타 기기에 또 나올 거예요. 에이블팟이. 보이시죠? 불이 꺼져요. 불이 꺼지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걸 끼워서 신나게 노래를 들으시면 됩니다. 어, 제가 약간 좀 팍팍 튀는 팝송을 한번 들어봤거든요. 이야. <laughs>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요. 어, 살짝, 어, 노래를 껐을 때 이, 이러는 현상이 있긴 한데 노래를 들었을 때 진짜 최고예요. 음질이 네, 별로 깨지는 것도 없고 깔끔하게 잘 들립니다. 요 다기능 버튼 때문에 전화를 받을 때도 편리하고 노래를 멈추고 다음 곡 재생할 때도 편리하고 가볍고 귀에 잘 맞아서 장시간 착용해도 무리가 없고 무엇보다 제일 큰 장점이 무선 이어폰이라는 점이겠죠? 근데 이게 넣을 때 약간 헷갈리는 면이 있으실 것 같아요. 잘 봐서 넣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에이블팟 개봉을 하고 잠깐 노래를 들으면서 음질 성능까지 여러분들께 한번 말씀을 드려봤는데, 음, 뭐 잠깐 듣는다고 해서 후기가 바로 나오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계속 앞으로도 에이블팟을 착용하면서 여러분들께 장점과 단점, 그 다음에 뭐가 좋은지 뭐가 안 좋은지 여러분들께 커뮤니티에 알려드려서 계속 네, 에이블팟을 쓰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는 전자제품 있으면 제가 꼭 가지고 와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